오늘 우리에게 주신 히브리서 4장 말씀, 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57쪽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거룩하신 주님, 또 우리에게 깨달음의 영을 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온전히 말씀 앞에서 깨닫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 살폈지만 이 히브리서는 이 1차 수신자들이 당시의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또 더러는 믿음에 떨어져서 배교를 하고 다시금 옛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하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이 믿음의 나약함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이해를 새롭게 하라. 그 새롭게 함으로 환난과 고통의 그 시대를 신실하게 이겨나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권면의 내용이, 주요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시고 또 고난을 몸소 겪으셨으므로 이 땅에 몸으로 오셨고, 그래서 이 죄 가운데 육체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열어놓으신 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열어놓으신 길, 그 길로 나아가라라는 것입니다. 그 열어놓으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완전히 계시되었다. 구약에는 하나님의 뜻이 감춰져 있었고 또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드러나였기 때문에 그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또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과 희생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이 십자가를 통해서 대제사장의 직무를 온전히 감당하셨다. 이것들을 이제 우리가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내용을 다시 정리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알고 있고 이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계시되었습니다. 또한 그분은 고난과 희생으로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대제사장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셨습니다. 덧붙여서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승천하신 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 기자가 왜 예수님을 이 승천하신 이로 표현을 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표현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땅에 오신 분, 뭐 고난을 당하신 분, 십자가를 지신 분, 뭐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분, 이런 여러 가지 표현 중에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승천하신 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승천하신 이라고 표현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이 승천 다음에는 그건 뭐가 있습니까? 승천 다음에는 <laughs> 뭐가 있어요? 너무 쉬운 걸 제가 질문드려서 죄송합니다. 승천 다음에 있을 것은 재림이죠. 다시 오심. 예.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그 장면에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하늘 쳐다보고 있느냐? 올라가신 그분 다시 그대로 오시겠다. 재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재림이다라는 것, 예수님 다시 오심이다라는 것은 결국은 세상의 심판이고 멸망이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 분명히 이 땅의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완전한 멸망이죠. 결국 히브리서 기자는 이 고난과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기를 원하면서 왜 예수님을 붙들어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붙들어야 되는가? 그것은 세상을 이제는 하나님의 시각, 그러니까 심판의 시각으로 바라보라라는 것이죠. 세상의 어리석음은 무엇입니까? 그들 앞에 놓인, 자신의 발 앞에 놓여 있는 심판을, 그 멸망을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마지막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멸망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한 마지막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이 전부인 것처럼 이 생의 삶이 전부다, 지금이 끝이다, 죽으면은 뭔가를 막연하게 뭐 어떤 사람은 다음 세상을 이야기하고 내세를 이야기하지만은 그들의 생각은 막연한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뭐 좋은 곳, 막연하게 그냥 어딘가에 이런 것들, 아니면 이제는 죽음이 끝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죠. 마지막은 분명히 멸망이고 그 이후에는 우리는 영생과 영벌의 그 두 갈림길에서 분명히 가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영생으로 갈 것인가, 영벌로 갈 것인가, 그것이 또 이 땅의 삶에서, 우리 이 땅의 짧은 이 길어야 100년이 이 땅의 삶에서 결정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심판의 때가 되면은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가 그 심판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고 그 심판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 우리가 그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을 심판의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멸망하실 그 멸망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당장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들, 점점 점점 우리는 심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오늘 찬양했지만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우리가 날마다 나아가고 있습니다. 개인의 종말이 먼저 오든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오든 어쨌든 간에 우리는 그 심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 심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대단한 업적을 이루고 뭔가를 아주 선행을 쌓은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온전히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붙드는 것은 우리가 선행을 많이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구제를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붙든다라는 것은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의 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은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 14절 하반절을 보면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굳게 잡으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야 될 것은 이 핵심 키워드라고 할까요? 그것은 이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
우리가 특별히 이제 구약의 레위기를 보면은 이 제사장의 역할, 그 제사장의 임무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대제사장의 임무를 생각하면은 그 생각하고 오늘 본문을 읽으면 이 말씀이 새롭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예수님을 대제사장이라 그렇게 부르는가? 이것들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히브리서 본문에서 오늘 본문의 기자는 우리가 믿는 신앙의 도리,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을 굳건히 붙잡아야 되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14절을 우리 한번 다시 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네. 왜 우리가 믿는 도리, 이 신앙의 도리, 즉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붙잡아야 되는가? 그분이 바로 큰 대제사장이기 때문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사장은 예수님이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제사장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왜 대제사장인가? 여러분, 대제사장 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구약의 제사를 떠올리게 됩니다. 구약의 제사제도. 그렇다면 이 구약의 제사제도에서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인가? 특별히 이제 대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약의 제사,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이제 피의 제사죠. 짐승의 제사입니다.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이제 짐승을 가지고 제사장에게로 갔습니다. 형편에 따라서 어떤 죄의 어떤 질에 따라서 짐승을 가져갔습니다. 양이나 염소나 때론 송아지, 가난한 자들은 비둘기라도 그렇게 들고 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가져온 사람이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하고 직접 그 짐승을 잡아야 됐습니다. 제사장이 잡는 게 아니에요. 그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이 잡습니다. 그리고 그 잡은 짐승을 제사장에게로 가져다 주면 이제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에 올리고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과정들을 통해서 죄를 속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레위기 16장에 보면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1년에 한 차례 대속죄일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그날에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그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처소, 지성소라고 그러죠. 성전 안에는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는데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온 백성의 죄를 사하는 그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번거로운 제사를 드리면서도 구약 제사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단회적이죠. 한 번밖에 효력이 없습니다. 죄를 지었으면은 그 죄, 한 가지 죄에 대한 그것밖에 효력이 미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송아지를 잡아 드렸던들 내가 오늘 이 송아지를 드렸으면은 앞으로 내가 한 달 동안 지은 죄는 다 용서를 받습니다. 이런 거 없습니다. 그 죄 한 가지, 내가 지금 오늘 이 누군가를 이제 누군가에게 상해를 입혔고 범죄를 했으며 그 앞에서 제사를 드렸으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또 내일 가서 또 다른 죄를 저지르면은 쉽게 말하면 또 와서 제사를 드려야 됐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이 성전에는 매일매일 드리는 아침 저녁 드리는 상번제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제사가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근데 제사장의 역할은 죄를 지은 사람이 잡아온 짐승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어떤 사람도 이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 직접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왕이라도 마음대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었습니다. 우리 사울이 사무엘이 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제사를 지냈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이 번제를 하려다가 분향하려다가 손이 그렇게 마르고 문둥병이 걸린 이것 사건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들이 바로 제사장의 직무를 아무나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즉각적으로 처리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선택받은 제사장 외에는 아무도 제사를 집례할 수가 없었죠. 이 말은 죄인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 중재자는 오직 제사장밖에 없었다라는 그 말입니다. 구약의 시대에는 그랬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대제사장은 1년에 한 차례씩 대속죄일에 반드시 이제 지성소에서 온 백성의 죄를 사하는 그 제사를 올려드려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대제사장 역시 자신도 사람이죠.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에서 들어가서 죄를 이제 사하는 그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의 죄를 사하는 제사를, 자신의 죄가 용서를 받는 그 제사를 먼저 드려야 됐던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중요한 제사장의 역할인가 동시에 또한 이 제사장의 한계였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본격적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제사장직을 설명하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5장 또 6장 넘어가면 이 제사장의 역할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예수님이 어떤 구약의 레위 족속 중 오직 아론의 직계 후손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론의 직계 후손만 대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그 역할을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다. 동시에 그 구약시대의 제사장의 그 한계, 그 한계를 뛰어넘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위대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과 확실히 구별되는 점, 그 점을 이 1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방금 읽었던 14절에 보면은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냐? 먼저는 승천하시니, 아까 말씀드렸죠. 승천하시니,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승천하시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승천하시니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중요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이 단순히 무슨 주님께서 이제 부활과 그 승천하심으로 승리와 영광을 얻었다라는 그런 차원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승천은 대제사장으로서의 승천입니다. 이것이 히브리서의 주장이죠. 대제사장으로서의 승천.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그것은 구약의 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이제 성막으로 들어가서 지성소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듯이 온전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승천하셨다. 그들의 죄를 가지고 승천하셨다. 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이 단순한 죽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죽음으로써 자기의 피로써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예수님이 구약의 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이죠. 제물이 되셨고 또한 그 제물 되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하나님과의 그 중보를 감당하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을 하시고 승천하셨다. 이것들을 가지고 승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자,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 과거, 현재, 미래 이 모든 죄가 용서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짐승의 피의 효력은 단회적입니다. 일회적이죠. 한 번으로 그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효력은 가고 오는 모든 세대에서 계속적으로 유효하다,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그 믿음에서 떨어지지 말고 그것을 붙잡으라, 붙잡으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5절의 말씀을 함께 보십시오. 우리 15절을 함께 읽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노라. 아멘. 자, 아까 방금 우리가 14절에서 승천하셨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은 사실 이제 예수님의 어떤 신적인 속성을 잘 말씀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신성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오늘 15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었다, 우리의 인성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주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당하신 모든 시험은 다 우리와 똑같아, 우리와 똑같은 시험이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제 엄밀히 따지면은 예수님의 시험은 우리보다 더 강도가 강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가장 먼저 알아차린 것은 사탄이죠. 마귀였습니다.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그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한 사람들은 드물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첫사람 아담을 이제 넘어뜨리고 나서 모든 인류를 죄에 빠뜨렸죠. 그 사탄은 어쩌면 그것들을 하고 나서 쾌재를 부르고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 따라서 두 번째 아담 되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또 사단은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아담에게 했던 같은 방법으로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결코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셨습니다. 사탄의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셨고, 그것은 분명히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그렇죠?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세 가지 시험, 사단이 받은 세 가지 시험은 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셨고 또한 승리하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승리하셨다, 모든 시험을 승리하셨다라고 말할 때 이것이 이제 시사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우리도 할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물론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 우리의 어떤 것으로 할 수 있다, 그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을 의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에게는 기본적으로 이 내적인 욕망, 우리가 죄를 짓는 모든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내적인 욕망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바꿔서 말하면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나의 힘으로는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없다라는 그 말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내적인 욕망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욕망 자체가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런 내적인 욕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내적인 욕망을 이길 수가 없지만 예수님에게는 이런 내적인 욕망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인데 내적인 욕망이 없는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의 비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고 또 동정녀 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들이 다 가지고 태어난, 우리들이 다 가지고 태어난 이 원죄를 예수님은 가지지 않고 태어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그 인간의 어떤 내적인 욕망 이런 것들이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일 우리의 힘으로 죄를 이기려고 하면은 패할 수밖에 없지만 이 죄에 대해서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힘으로 그 능력으로 나아가면은 우리 역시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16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16절도 한번 같이 볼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앞에 말을 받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실 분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시험에서 넘어지고 무너지는지 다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우리가 이 죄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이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라. 여기서 말하는 은혜의 보좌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보좌죠. 구약으로 따지면은 지성소입니다. 지성소로 나아가라. 구약에서 우리가 알다시피 어느 누구도 지성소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아무 때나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 1년에 딱 한 차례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었던 곳입니다. 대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속죄소, 법궤 뚜껑, 쉽게 말하면 법궤 뚜껑입니다. 그 시은좌라고 말하는 그 법궤 속죄소에 피 뿌림을 해야 됩니다. 피를 뿌리고 그 예식을 진행하고 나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도 오직 대제사장 외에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그들에게 임한 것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죽음의 공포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사야도 성전에서 그 환상을 보고 그에게 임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다. 내가 죽게 되었다. 거룩하신 이름을 배었다. 내는 부정한 사람인데 거룩하신 이름을 배웠다. 그래서 내가 죽게 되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인간들은 그 하나님 그 임재 앞에서 죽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죽음의 공포, 그 두려움을 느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담대하게, 더욱 담대하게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 주님께서 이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 모든 휘장을 찢어 놓으셨습니다. 성전의 휘장, 쉽게 말하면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고 있는 그 천이죠. 그 커튼과 같은 것이죠. 두께만 해도 거의 10cm 정도가 되는 두께입니다. 그것이 이제 20m 가로 폭은 10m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누가 그것을 찢을 수 있습니까? 어떤 장정이 그것을 찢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두꺼운 것을. 그런데 그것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사람이 아래서부터 장개를 하면 찢으려면 아래서부터 위로 찢어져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찢으셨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셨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구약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그 영광이 계신 보좌는 두려움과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장소였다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 그 보좌는 은혜의 보좌, 은혜의 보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셔서 당신에게 나오는 모든 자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아픔을 아시고 눈물을 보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승천하신 우리 주님은 저 멀리, 이제 저 멀리 우리와 동떨어진 곳에 앉아서 그냥 우리의 어려움을 안타까워하시고 그렇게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친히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사셨고 우리에게 우리와 동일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승리하신 그분이 이제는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언제든 자유롭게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때마다 언제든지 나아가는 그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제사장을 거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곳에서든지 성전을 찾아올 필요, 예배당을 찾아서 나올 필요도 없고 어디서든지 무조건 언제든지 우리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을 열어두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또 그 주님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진리 위에서 진리 되신 그 주님을 온전히 붙잡고 그 은혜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시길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